자, 오늘 블루아카이브 라이브 생방 한번 보도록 할 건데요. 아, 어제 바빠서 못 봤습니다. 그래서 오늘 보고 예, 리뷰하려고 가져왔습니다. 예, 굉장히 편하죠? 어, 앞에 있던 철도가 있죠, 얘네.
라이브 아카이브 총괄 피디를 맡고 있는 김용화입니다.
어.
네, 안녕하세요. 블루아카이브 피디를 맡고 있는 안경석.
그리고 끝에 뭐가 있어야 돼서 야, 제가 생각해
일단은 소식만 빠르게 빠르게 볼게요.
네.
제가 제일 걱정이에요. 제가 하다가 어, 팟 네, 드디어 이제 끝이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은 좀 쌀쌀하더라고요.
어머, 미친, 개귀여워.
보시면 페로로 사마처럼 보이는 인형 중에선 얘가 제일 큰 거 아니야?
우와, 개귀여워.
아, 얘 엄청
뭐 요렇게
오!
호시노가 그 고래를 형상화한 슬리퍼까지 이제 왔습니다.
야, 이거 뭐야? 야, 개탐나는데 저거. 야, 저거 호시노 냄새남?
이것도 꽤 큽니다.
저기서 호시노 발냄새 나면 무조건 사는데?
예, 이미지 보여주시면은 다시 이미지 한번.
아, 슬리퍼는 진짜 바로 팔릴 것 같아.
네, 지금 이제 보면은 히우미 쿠션 담요라고 했는데 무슨 페로로가 와 있죠? 용화님 이거 어떻게 돼 있는 거죠?
네, 요게 사실 페로로처럼 보이지만 안에 히우미가 들어있다.
어? 아, 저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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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밑에 지퍼가 있네.
<laughs> 네, 찾아보겠습니다.
한번 입어봐 주시죠.
아, 이거 입는 거 아니라 담요 아닌가요?
야, 이거 개귀여운데. 아,
덮는 덮는 거죠.
아, 네,
담요, 담요.
이 개귀여운데?
덮어보겠습니다.
네.
와, 나 아, 십일월 달에 블루 아카이브 페스티벌도 있으면서.
크네.
오, 애니메이트.
관련해 가지고 이제 이번 콜라보에는 그 업무에 지친 선생님들을 위해 파견된 씨엠씨 학생들이 선생님들 기다리시던 음료랑 디저트 그리고 이제 귀여운 특전들도
어, 애니메이트 떴어요. 드디어. 와, 와. 야야야, 저거 뭐, 저 뭐야 위에. 와, 아스나 처음.
에 나오는 학생들로 구성한 굿즈들이 준비되어 있고요.
와, 아니 카린 착정했는데?
네, 당연히 요 밑에도 나오고 있는 이게 샘플이라서 그 구성품이나 디자인이 좀 바뀔 수 있어요.
아, 지금 모바일이어서 화질 안 좋은 건 여러분들 감안해 주셔야 됩니다. 음. 아니네, 천사백까지 되네.
그러니까 잘 참고해 주시고요.
죄송합니다.
이거는 이제 에스디 그 일러스트로만.
와, 야, 이 예쁘다. 아, 세트로 사야 돼 그러면?
그래서 여기 앞쪽에는 이렇게 에스디 캐릭터들을 할 수 있고 뒤쪽을 보시면은 그 엘디 캐릭터들의 일러스트를 여기 볼까요?
야, 저거 컵 개예뻐 미친. 샬레 그려져. 와, 야, 저거 샬레 그려져 있는 거 개예쁜데? 저거 컵?
아, 초점이 안 맞아. 보시겠습니까?
키링.
채팅창에 올려주시면 이게 뭘까요?
어,
네, 아, 네, 비누 맞춰주셨는데요.
아, 맞습네요.
예.
비누?
맞춰주셨습니다. 예, 이거 토끼 그 일러스트를 활용한 비누고요.
야, 어떻게 써 이걸?
그래가지고 여기 이거 비누 사용하다 보면 요 안에 이제 토끼가 나오게 됩니다.
네, 열심히 비누를 사용하다 보면 키와 만날 수 있는 그런 비누 되겠습니다.
아, 아, 센세 잘 씻으라고? 아, 아, 센세 잘 씻, 아, 좀 씻고, 아, 오케이, 좀 씻고 다니래요.
저, 저거는 정말 위험한 단어다. <laughs> 잠깐만.
어,
네, 그래가지고 토끼 비누입니다.
예, 씻고 다니래요. 어.
네, 무지개 모양으로 이렇게
야, 개 예쁘다, 이게.
이렇게
그니까, 와.
무지개 빛으로 어, 빛이 반사되는.
야, 이거 인기 많겠는데, 오히려?
네, 이게 화면에서만 이런 색이 나오는 게 아니라 실제로
이런, 이런 게 좀 뭔가, 와, 미쳤어요.
네, 아까 보셨던 신규 일러스트의 씨엠씨 학생들이
와. 야, 이번 일로 너무 예쁘다. 아, 아, 야, 이번에는 아스나 카린이 진짜 너무 메인이긴 하다. 아카네도 예쁘게 나왔긴 했어, 네루하고. 근데, 아, 역시 딱 중간에 박아뒀잖아, 예쁜 애들은.
나와 있는
아, 토키, 아, 토키 귀여워요. 어, 야, 야, 너무 마음에 든다. 팔고 싶다. 어, 애니메이트 가야겠는데, 시월달에?
장면이고요. 음, 네, 굉장히 이번 일러스트 마음에 들게 이 컨셉과
시험 끝나고 한번 가야 된다. 어. 예, 어, 스토리 뭐 철도, 어, 철도 가키죠.
네, 그 기차킬 퍼즐 미니킷 처음 공개된 게 하고요. 아오바 같은 경우는 이제 개찰구를 수리하는 그
아하하. 야, 이거 미친 개귀엽다. 야, 뽑아야겠다. 지금 패스가 중요한 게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음. 아, 육 차 피브이죠. 육 차 피브이 이미 바뀌는데 여러분들 같이 한번 더 봅시다. 어.
보실 수
어, 아, 누군지 몰라. 아, 그냥 얘가 그 냉삼 아닌가? 나 안 봤어. 어. 아직 여기를 안 봐가지고. 최신 에이아이 탑재 모델. 아, 아, 히마리 귀엽죠? 어. 오 차 피브이 때하고 비슷하네요. 아닌가? 잠깐만, 내가 일 섭 육 차를 봐서 그런가? 아닌가? 야, 나 지금 내가 뭘 봤는지 헷갈린다. 오 차는 다른 거였나? 이거 아니, 원래 내가 알았던 것 같은데 일 섭을 본 것 같아요. 제가 일 섭 보고, 어, 그냥 일 섭 보고 이렇게 한 것 같습니다. 아, 미쳤어요. 어, 로리콘들 또, 또, 어. 야, 이거, 야, 이거 에반게리온 아니야. 에바의 타라 유즈 아니야, 이거. 어, 에바의 타라 유즈. 어, 까짓 거 해보죠. 유즈킨 활약. 어. 아, 재밌겠다. 한번 봐야겠다, 빨리. 어, 안 봤, 안 봤단 말이야, 나. 캬. 아, 애니를 이거의 절반, 절반, 절반에 뽑아도, 어? 아, 진짜. 아, 애니를 이렇게 뽑아주지. 음. 어. 어, 진짜 잘 만들었다. 피브이 맛집이야, 확실히. 어. 다음 또 뭐 소식 없나요?
음, 신규 난이도가 나온 만큼 학생들 기능이고요.
고, 아, 전무사성? 아, 전무사성 이백 개?
고용무기 현계방이 사성까지 해금될 예정입니다. 구월 이십삼일
획득을 획득하게 된다.
잠깐만,
이에 맞추면서 이번에 이제 히카리 같은 경우가 픽업 대상이 될 텐데 히카리를 이제
뭔 말이야 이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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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니까 이제 픽업 할 때, 새로운 캐릭터 픽업 할 때 처음 첫 획득 때 백 개를 보너스로 준다.
예쁜 사오리를 보면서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원래 저와 함께하고 있는 학생들의 경우에 픽업 기간 중에 그 픽업 학생을 또 최초로
아, 내가 없, 내가 있던 거여도 그냥 그 픽업에서만 처음 뽑으면 저렇게 주는 거야? 아, 뭐야. 어, 야, 이거?
획득을 하게 되면은 것 같아요.
아, 그래도 초에만 이렇게 주는 거는, 아, 아예 맘, 아니다.
저 이유는 변경된
어.
네, 확인해.
야, 와, 이거 뭡니까?
예, 다음 페이지.
네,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번 그러면은 그 아카이브 학생 라인업에 대해서 좀 보여드리면서 얘기를 해볼게요.
야, 이러면 캐릭터 뽑기 더 쉬워지는 거 아니야? 확률이 결국 더 올라간다는 소리 아닙니까? 어.
아카이브 모집에서 이번에 획득 가능한 학생은 이렇게 가 되어 있습니다.
어, 그냥 딱 고전 캐릭터네요. 여기서 얻을 거는 어, 사실 얻을 건데 지금 그 슌, 이오리, 그나마 호시노? 아코 있네, 아코. 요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 마키, 마키, 근데 마키는 저기서도 얻을 수 있으니까.
이미
처음부터 다시 할 수.
와!
만렙은 어떻게 됨? 이라고 하면, 자, 업데이트가 되면 여러분은 이런 장면을 보시게 될 겁니다. 예, 이렇게 모든 그 이미 달성하신 분들도 당연히 다 보상을 받으실 수 있고요.
<laughs> 최고다! 역시!
그걸 통해 가지고 아카이브 모집 티켓을 이렇게 십 회 아카이브 모집 티켓을 여섯 장을 총 획득을 하실 수 있는 게 레벨 달성 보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사랑합니다. 캬, 캬, 캬. 달다 달아.
네.
<laughs> 달다 달아. 이 꿀맛이야. 이거, 이거 달다 달아.
뭐 이미 학생들이 다 모집하셨다.
어, 아, 달아.
뭐 엘레멘트 경우에 좀 더 사용하시기 편하게 그 기능입니다.
어?
그 티켓 한 장 한 장짜리 될 수 있도록 그 될 겁니다.
설마? 이거지. 그래.
그
그래, 이런 게
일일이
하나하나씩
있어야 돼요.
누르느라 너무
어. 야, 야, 양코 보고 있어?
이제는 그 열 개 모아가지고 돌리시면 이제 됩니다.
해달라고. 레어티켓 해달라고. 이거 양코 보고 있냐?
그래가지고 앞으로는 일 회씩 들어가게.
어, 양코 잘하자.
마지막으로
구려. 나가 흑우상자 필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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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소라의 엔젤 이십사의 새로운 또 또 늘어나고 성장을 시켜야 되는 재화 같은 것도 더 필요로 하는 양이 많아지다 보니까 이 부하를 어떻게 이제 좀, 음, 완화해 드릴 수 있을까를 계속
어, 민심이 좀 안 좋다는 거. 아! 아씨, 이건 사야지. 아, 가굴 오백이면 탐난 할만한데? 너무 할만한데요?
네, 옥스포드랑 협업을 통해 가지고 이번 철도가키 하이랜더 학원 업데이트를 맞이해가지고 또 철도가키라니요?
<laughs> 아, 미치셨어.
아, 무슨 소리예요?
미치셨어. 공식에서 인정했어요, 철도가키.
아, 하이랜더 철도학원.
오.
아, 죄송합니다.
네.
<laughs>
<laughs> 네, 그럴 수 있죠. 네.
야, 이거 미친 거 아니야? 야, 이거 아, 개재밌다.
그럴 수 없습니다. 죄송해요. 네, 어쨌든 그 이번에 준비를
오늘 방송 개재밌다. 거를 타선이 없다 이거. 사실 아크릴 저거 얻으려고 사는 거 아님?
네, 이거 조립된
나만 좀 내려오셔.
어, 솔직히 말하면
번쩍번쩍한 새 전동차에서 느긋하게 있으면.
그냥 번쩍번쩍 들어버리고 싶다, 진심으로. 음,
<laughs> 오, 신규 전동차.
개귀여워. 받고 싶어. 전, 야, 이거 전동 노렸죠? 그냥 전동 씨, 밑에 박아버려서 그냥 음, 하는.
입장. 어, 뭐야? 이거 제법이잖아.
봐봐, 제법. 야, 진짜 노렸다. 아이, 진짜.
당신들이 왜 여기에 있는 건가요?
와, 야, 보기만 해도 밑에가 화난다 그냥.
뭐야? 못 들은 거야?
와.
새 전동차는 아직 오토파일럿이 없어서 직접 운전해야 한다고 말이야.
야, 직접 전동을. 야, 이거 계속 노린 거야. 버튼 눌러달라는 거잖아.
그럼 그렇지.
음.
자동 운행은 재미없다고.
자동운행 재미. 와, 너 계속 얘 이거 좀 노리는 거 같은데.
히카리. 어, 아, 면.
그래서 이제 그 아방가르드문을 귀엽게
아, 아, 이건 사야겠다.
를 푸드 콜라보를 하고 뭐 이런 패션 옷 종류의 콜라보를 하고.
야, 뭐야 이거. 엘지 그램 프로 리오 에디션? 진짜 보임?
이렇게만 보면은 뭐야, 밀레니엄 마크만 이제 붙어 있는 거야?
우와! 개 예쁘다.
근데 이것도 레이저 각인입니다.
라고 이제 할 수 있는데, 아, 네, 이거 각인이에요.
우와!
스티커가 아니에요.
예, 스티커 아닙니다 이거.
네, 자, 이제 안에를 한번 열어봐 주시겠어요?
우와! 나 노트북 없는데. 지금부터 돈 모으면 그램 백이면 살 수 있지 않을까요? 지금부터 돈 모으면?
네, 지금 여기 손바닥에도 사실 뭔가 있는데 여기는 지금 이거 샘플이라 잘못 그 인쇄 그 다른 원래 하려고 했다 안 한 거라 그 가려놨고요.
우와! 우와!
자, 여기 보시면 이제 리오가 있습니다.
우와!
리오를 이런 식으로 이제 레이저
네, 신규
우와!
각인을 통해 가지고
일러스트로 는 마우스도 같이.
우와!
음, 이 외관 이러면 과연 그 괜찮은가?
아, 밀레니엄 마크가 예쁘긴 해. 어.
저 이미지 치워주시고 여기 리액션 좀 주셔주시면 좀 이제 가셔야죠.
우와!
네, 그렇죠. 어.
짜잔!
우와!
진짜?
이 정도는 해줘야지.
안에 아로다 깔려있으면 사진은 씨.
붙여두고 이제 어디 그 카페 같은데 이제 가셔야죠.
네, 그렇죠.
게이밍 아니래요? 어.
이 정도 되면 확실히 음, 모델을 기...
그, 그, 그,
와, 기분이가 좋아지네.
음, 어, 음, 너무 좋아.
야, 저거 출시할 때면 뭔가 대학교 갈 것 같은데 대학에 저거 들고 가면 인싸됨?
네, 갑자기 업무가 잘 될 것 같은.
마우스, 마우스 어디 갔어?
어.
어.
야, 개지린다.
스카, 스카.
아, 그렇죠.
저렇게. 그치, 그치.
과제도 업무도 척척 할 수 있을 것 같은 리오의
어, 과제예요.
와, 야, 신뢰가 가는 모델.
엘지 그램 에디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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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네. 그리고 요게 이제 에디션이라고 했잖아요. 단지 이제 이 노트북 본품이랑 이제 마우스만 있는 건 아닙니다.
와, 여러분들. 저거 출시되기 전까지 어떻게든 유명해져서 광고 받겠습니다.
그 뭐야? 그 다른 저희가 이제 굿즈가 여기서 이제 샘플로 이제 있는 것들이 이제 일부만 있는 거라서 이것만 소개해 드리는 거고, 여기에다가 대형 장패드랑 그 다음에 사각 마우스패드, 포토카드, 그리고 노트북 커스텀 스티커, 그 다음에 전변 스킨 요거, 그 다음에 이제 노트북 파우치 같은 것들이 이제 같이 적용이 될 예정입니다.
진심으로. 어. 와, 내 목표가 생겼다. 김용아, 당신 나에게 광고를 줘야 될 것이야. 우와. 우와. 우와.
아까 보여드렸던 레이저 일점
우와. 우와. <laughs> 우와. 우와. 야, 지린다.
고요.
원래
와, 그 어떤 라이브 때보다 지린다.
폭력이 폭력. 이거는 이건 폭력이야 이건. 갑자기 이건 리액션 폭력. 리액션 폭력. 어, 이건
새로
잠시만요. 잠시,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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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갈 수 있을까 고민을 했고, 그
근데 펼치면 태블릿 사이즈가 좀 되는, 된다는 점이 일단 굉장한 메리트가 있습니다.
아. 어머나.
저 보면 여기에는
우와.
네, 이렇게
우와. 슈퍼노바.
네
아 저거
아, 그냥 핸드폰 출시했다. 아, 그래요? 어.
이거 네, 네 똑바로 들어주세요.
어, 어차피 저랑은, 저랑은 딱히 상관없긴 합니다.
그 아리스 나오고 싶으면
인형 개 예쁘네. 여기서 끝이 아니다.
어, 성우분들께서도 굉장히 성의 있는데요.
으아! 드디어.
음, 이미 또 아시는 스토리였겠지만 더빙이 된 것으로 즐기는 거 완전 또 새로운 신선함이 있거든요.
아, 어, 어, 아, 이거다.
그리고 어,
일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야겠죠.
드디어.
저희가 아, 구월 이십삼일을 들어갈 수 있었으면 정말 좋았겠지만 여러 가지 이제 어른의 사정으로 인해서 시월 이십일일 화요일 업데이트를 통해 태엽 감는 꽃의 파반느 편 일 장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아, 아니야? 아니요? 왜요? 어? 너무, 너무, 너무 뒤늦게인 거 아니에요?
파반느 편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리액션
되게 많은 옛 추억이 생각나는군요.
왜요?
네?
왜요?
<laughs> 왜, 왜 마이크 좀 흐려요?
좀만 더 빨리 해주면 안 돼요?
이건 또
네, 누가 등장합니까?
네, 바로 제가 가장 사랑하는 우리 게임 개발
소, 솔직히 파반느는 외전 맞긴 해요.
그러니까
어, 어, 파반느는 음, 예. 어, 아, 좋다.
아카이브면
아,
모지 티켓 준대요.
될 예정입니다.
야, 뭐야 이거.
엘리그마 이천오백 개인데요.
네, 근데 이것도 아까 얘기했던 거라 이걸로는 임팩트가 약하다.
미친.
그래서 여기에 더해야 된다라는 얘기를 지금 좀 말씀드려야 되겠고요.
이천오백 개면 그래도 많이 주네. 진짜 많이 주네.
그래서 여기다 더해야 된다. 더해야 된다.
자꾸 최신 기술 자꾸 왜
그니까. 아, 브라는 볼,
너무
네, 아까 여, 맞아 맞아 맞아.
돈 벌 생각이 있는 거야는 저분은 살짝 좀 아까 그 방송 안 보고 지금만 보시는 것 같은데?
네, 그래서 여기 더해서 아카이브 십 팩 오십 티켓을 네,
어.
아.
야, 근데 미쳤다.
가지고 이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용하 형.
이렇게 정리해가지고.
선생님들 감사합니다.
형, 광고 주세요.
다음에 또 만나겠습니다.
알죠? 형, 광고.
안녕.
형, 진짜 기깔나게 할 자신 있습니다. 어, 돈 안 받고 무상으로 해드릴게요. 게임 제발 천, 천, 청의석 천 개만 줘도 되니까 광고. 아니야, 그냥 나한테 이- 안녕하세요 한 번만 해줘도 되니까 광고 좀 주세요. 어.